독일 인터쿨투르 재단이 주관하는 2023 강릉 세계합창대회가 반환점을 지나 파트 2로 진입했습니다. 인터쿨투르 랭킹 세계 5위와 9위 등 막강한 실력파들과 파트 1 우승팀까지 다시 경쟁에 나서는 등 합창의 진검승부를 펼칠 예정입니다. 경쟁대회 참가가 아닌 축하 기획 콘서트를 여는 국립합창단도 긴장이 가득합니다. 홍한표 기자가 보도합니다.
공연장을 휘감아돌 정도로 웅장하고 압도적인 연주와 합창. 국립합창단이 창작 합창 대서사시 훈민정음의 리허설을 펼치고 있습니다. 유네스코 인류 무형문화유산의 정수 종묘제례악과 조선시대 군악인 대취타에서 음악적 요소를 가져와 극의 웅장함을 더합니다. 이번 대회 축하 공연에 훈민정음을 내보인 건 합창대회에 참여하는 전 세계 합창단의 K클래식의 진수를 선사하기 위해서입니다.
합창 서사시라고 저희가 그러는데 다악장 양식의 메이저 워크, 아주 명곡을 만들어서 전 세계 분들이 음악적으로도 감동하고 또 한글의 우수성을 맛볼 수 있는.
앞서 강릉시립합창단, 강원특별자치도립무용단의 축하 공연까지 모든 축하 콘서트의 표가 매진된 가운데 강릉 세계합창대회가 더욱 막강한 진용을 갖추고 파트2에 돌입했습니다. 파트2에는 세계적 기량을 지닌 합창단이 대거 참여해서 더욱 뜨거운 경쟁이 될 전망입니다. 인터쿨투르 월드 랭킹 5위이자 지난 대회 최고점인 벨기에 아마란스 합창단, 월드 랭킹 9위 네덜란드 데코르 클로즈 하모니, 파트 1 챔피언 경연에서 우승한 우리나라 콜링 콰이어 팀이 카테고리를 바꿔 파트 2 우승에도 다시 도전합니다. 말 그대로 합창의 진검승부가 예고돼 있습니다.
파트 2는 경연이 주목할 만한 팀이 많은데요. 저희가 인터쿨투 세계 랭킹 5위 팀과 또 9위 팀을 비롯해서 많은 수준 높은 팀들이 많이 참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마 합창대회 정수는 파트 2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평생 두 번 다시 보기 힘든 성대한 합창의 페스티벌은 오는 13일 폐막식까지 나흘 동안 더 펼쳐집니다. MBC 뉴스 홍한표입니다.